조직스토킹의 무서운 진실. 당신의 가족도 가해자가 될 수 있다. 조직스토킹의 무서운 진실. 당신의 가족도 가해자가 될 수 있다. 조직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조직 스토킹의 실체와 그 심각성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주로 대규모의 집단이 특정 개인을 지속적이고 체계적으로 괴롭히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피해자에게 혐오감을 주기 위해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멀리서 비웃음과 조롱을 일삼습니다. 가해자는 나이와 국적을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아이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행위는 피해자의 정신적인 고통을 극대화하며 사회 전반에 널리 퍼져 있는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나는 끔찍한 사례. 예를 들어 한 피해자는 인천공항이나 큰 공원에서 다수의 남녀가 자신을 향해 죽어라는 말과 함께 상스러운 욕설을 퍼붓는 경험을 했습니다. 또한 쉽게 전파되는 이 문화 속에서 피해자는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 속에 자신의 이름을 듣게 되곤 합니다. 이는 그 자체로도 심각한 심리적 타격을 줍니다. 이러한 예시는 단순히 개인적인 피해에 그치지 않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가해자의 역할을 하며 피해자는 끔찍한 정신적 고통을 받게 됩니다. 가해자가 어린아이 택배기사 공사장 인부일 수 있다는 점은 더욱 경각심을 자아냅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실체. 조직 스토킹 피해자가 겪는 심리적 고통은 단순한 강박관념을 넘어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집니다. 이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사람의 자유의지를 침해하고 심지어 사망에 이르게 할 수도 있는 위험한 요소입니다. 우리가 입는 피해는 단순한 개별적인 경험이 아닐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 역시 조종되는 피해자일 수 있으며 이는 이들을 감시하고 통제하려는 더 큰 시스템의 일환임을 시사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